자, 인성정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인성정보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인성정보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라인 형성하고 나서 엄청난 하락이 나왔다가 최근 다시금 반등 기조로 잡아주려는 모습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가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실 건데, 일단 현 구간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명확하게 한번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인성정보 같은 경우가 고가 라인에서 쭉 빠지고 지금 바닥권에서 다시금 추세를 잡아주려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자, 상대적으로 저는 인성정보가 일단 바닥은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이번 이 매수세 계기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생각보다 사업이 굉장히 잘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인성정보가 올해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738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6% 이상 증가를 해줬고요. 또 별도 기준으로만 봐도 매출이 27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 소폭 상승을 해줬습니다. 신사업 관련 투자를 증가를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은 실적을 소폭 상승을 했다는 거죠. 결국 수익성이 개선이 됐다라는 겁니다. 인성정보의 주요 실적을 살펴봐도요. 소프트웨어 쪽이나 네트워크 장비, 유통사업 부분에서 지속적인 성장이 나와주고 있고, 또 자회사 이 하이케어 넷을 통해서 추진하고 있는 헬스케어 사업에서도 유료 서비스에 대한 가입자 증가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그 부분들이 매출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계속해서 실적 성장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와 동시에 고객사 확대까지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 인성정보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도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입니다. 자, 주가가 쉬어가는 이런 박스 흐름 구간에서 보시면은 매집 단봉들이 들어와주고 펌핑이 나왔어요. 근데 최근도 보세요. 매집 단봉들이 들어와주고 있죠. 결국 앞전과 똑같은 패턴의 물량들이 들어와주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입니다. 빨간색이 현재 메이저들이 인성정보를 담아내고 있는 매집 물량인데 최근 조정 구간에서 엄청난 매집 물량이 들어와줬어요. 그렇다는 것은 결국 상대적으로 물량이 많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여기 보시면 연두색 지표 뜨고 위로 올라가죠. 근데 여기도 연두색 지표가 떠 있어요. 이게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입니다. 즉 누군가가 이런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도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인성정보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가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오히려 매수하면 되겠네라는 생각들 많이 하실 겁니다. 우리가 매수를 할 때는요, 특정 시그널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들어갈 줄 알아야 돼요. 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 돌파 매매가 됐든 눌림목 매매가 됐든 결국에는 시세 초입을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수익도 깔끔하게 챙겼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 자, 여러분들 네이버에 간단하게 문자 바다만 치셔도요, 이렇게 사이트가 뜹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해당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문자로 종목 추천도 한 번씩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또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이런 부분들도 제가 한 번씩 간단하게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을 잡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도 마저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해드린 종목은 보시는 것처럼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입니다. 매수가는 7,420원, 목표가 9,700원 이상, 손절가 7,200원, 매수 근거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었고, 제가 5월 13일 오후 1시에 문자를 전송을 해드렸어요. 보시는 것처럼 제 개인 연락처죠. 이번에는 228분이 신청을 해주셔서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5월 13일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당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된 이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삼화페인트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삼화페인트 차트를 좀 보게 되면요, 앞쪽에 11,600원이란 고가 라인을 찍고 나서 굉장히 크게 하방으로 많이 빠졌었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 이렇게 대량의 매집 흔적들을 제가 체크를 했었고, 추세선을 쭉 그어보니까 정확하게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이 지점에서 눌림목을 노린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추세선에 급등이 여기서 돌파가 나왔었는데, 자, 고가 기준 11,000원 찍고 나서 쭉 빠졌는데 거래량이 거의 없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매집 물량도 명확하게 들어온 거 확인을 했었고, 그런 다음에 이 추세선을 다시 돌파하는 이 지점 전날에 바로 해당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됐었어요. 그래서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삼화페인트 매수하시라고 오후 1시에 문자로 추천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불과 하루 이틀 3일 만에 바로 급등이 들어와가지고 정확하게 목표가 9,700원 이상을 찍으면서요, 깔끔하게 수익까지 실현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분석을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문자로 종목을 좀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나도 만약에 정말 추천을 좀 받고 싶다, 그리고 수익을 좀 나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문자 한 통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그 다음 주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매주마다 한 종목씩 추천해드린다는 점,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정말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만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도 꼭 참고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에는 이 저가 라인을 잡는 거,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게 머리는 알지만 막상 실전 매매 도입하게 되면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자, 그래서 제 영상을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 라인들이 다들 보이실 겁니다. 해당 자리 같은 경우가 단기적이 됐든 중기적이 됐든 결국에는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크다는 거죠. 이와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이는 종목은요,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한미반도체를 아마 올해 들어서 정말로 관심 있게 안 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이때가 언제입니까? 작년이죠. 작년 3월에 이때 바닥이 거의 한 15,000원, 13,000원, 뭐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거의 한 11,000원대까지 있었던 이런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무려 1년 만에 15만 3,000원이라는 엄청난 대폭등을 일으킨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올해 시장에서 투자하신 분들이라면은 한미반도체를 한 번쯤은 수익을 보려고 매수를 해보신 분들이 거의 많으실 겁니다. 거의 없을 정도일 겁니다. 아마 한미반도체를 매매를 안 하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만큼 내가 어떻게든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해서든 뭐 이거를 좀 크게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해서 손실을 보고 나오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들 매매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였을까요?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어려웠던 부분들, 저가를 잡는 방법. 그러니까 내가 매수하고 정말 며칠 못 가서, 오랜 기간도 아니고 며칠 못 가서 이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 선침에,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고 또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하면은 한미반도체 갑자기 위로 올라가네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아니 뭐 이런 자리, 최근에 한미반도체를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뭐 지금 이런 고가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잘 가니까 수급이 끊기지가 않고, 아니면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지금 매수해서 버티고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자, 그래서 이게 가장 어려웠을 거고, 또 우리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저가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이것만 솔직히 잘 한다고 하게 되면은 주식시장에서 거의 돈을 잃는 이유는 정말 극히 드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내가 매수를 어느 시점에서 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수익의 극대화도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본론으로 들어가서 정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자, 이겁니다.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 아마 이거 영상이, 이거 차트가 좀 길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좀 당겨서 여기만 딱 보여드릴게요. 뭐 여기 바닥에서만 잡았어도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봤을 테니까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자, 화살표 신호가 떠 있는 구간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상하게 이 구간이 뜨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급등, 급등, 급등. 이렇게 급등이 들어오는 거 눈에 다들 보이실 거예요. 결국 이 신호가 우리의 저가를 잡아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게. 지금 매수하는 타이밍이야. 쉽게 말하면 이걸 알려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딱 봤을 때 화살표 신호가 들어와 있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 봐야겠다 해서 매수를 들어갔다면은 내가 뭐 여기서 수익을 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 턴을 놓쳤어. 그럼 여기 또 떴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매수해서 이 정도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수익을 볼래. 기다렸다가 이 정도 수익을 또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만 매수해도 얼마예요? 59,000원입니다. 59,000원. 여러분들이 59,000원에 매수했어도 약 107%가 나오네요. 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09% 정도 나옵니다. 109% 정도. 자, 이 정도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먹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무려 언제죠? 이때가 날짜가? 자, 이때가 날짜가 올해 2월 5일이에요. 화살표 신호가 딱 떴던 시점이 2월 5일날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내가 어느 정도 반절 수익을 실현을 하고 시가에 내가 지정가로 뭐 매도를 걸어놨다 하게 되면은 뭐 떨어지면 어차피 손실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2월 5일날 매수해서 고가를 찍었던 기준이 딱 2개월 걸렸어요. 4월 12일이거든요. 딱 2개월 만에 여러분들이 108% 이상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 계좌에 찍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신호 하나만으로. 이게 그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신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만 떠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길게 보면은 자, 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떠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 운이 좋게 여기서 매수해서 그냥 쭉 들고 갔다면 이것만 해도 수익이 여러분들 어마어마할 거예요. 지금 한번 보게 되면은 쭉 그어서 고가 기준으로 딱 봤을 때요. 800%가 넘게 나오네요. 한 890% 나옵니다. 이 구간까지가. 말도 안 되는 이 수치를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증 드는 거, 이거 그럼 일봉에서밖에 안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봉도 되고요. 주봉에 떠 있죠. 월봉은 아직 안 떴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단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분봉에도 뜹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가 되어 있는 화살표 신호들 보이시죠? 자, 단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이 화살표 신호만 뜨면은 주가가 어떻게 돼요? 위로 다 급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급등이. 이런 식으로. 단타도 여러분들 된다는 거고, 스윙도 된다는 거고, 중장기, 즉 가치 투자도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신호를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좀 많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받아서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 앞전에는 없었던 그런 수익률도 지금 드시고 있다고 저한테 연락이 오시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연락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 자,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무기 하나만 갖춰지는 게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을 나갑니다. 전쟁을 해요. 전쟁을 하는데 칼도 없어, 총도 없어, 뭐 총이 있는데 탄창, 탄을 안 가져왔어. 어떻게 돼요? 적군한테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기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쟁 나갈 땐 필수로 필요한 게 무기예요, 무기. 그게 뭐 수류탄이 될 수도 있고 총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 무수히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 여러분들한테 결국 무기가 될 수 있는 거, 이걸 갖추는 게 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제가 뭐 길게 이야기해봤자 여러분들도 지루하실 거고요. 이미 여러분들 눈으로 다 보셨을 거예요. 뜨면 어떤 식의 움직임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지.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다 체크를 해서 순차적으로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문자 보냈다면 그대로 그냥 기다려 주시면은 해당 화살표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HTS에서도 설정되고요, 모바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MTS에서도 여러분들 설정된다는 거, 이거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챙길 수가 있고요. 이런 다양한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받아가고 있습니다. 자, 영상 초반에 말씀해드렸다시피 시설 투자, 신규 투자까지 진행했는데도 수익성이 개선이 됐다는 것은 앞으로 이 수익성 개선이 큰 폭으로 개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진행을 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물량을 매집을 하고 홀딩을 해야 된다는 점, 이 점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